비껴가고 타고 비껴가고.
이거 봐. 여기 지금
말이 안 나오고. 이제 작업하고 나면 그 간이 한 데가 아까 그 이장님 가는 데도.
여기는 노포축산 다대점. 노포축산 탑차 한 대가 들어온다. 노포아재 왠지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인다. 박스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정성스레 탑차에 싣는다.
쌓지 말고 웬간하면 쌓지 말고.
양이 꽤나 돼 보인다. 대체 어디에 가는 걸까? 사실 오늘은 의성산불 피해 물품 기부를 하러 곰탕 400인분을 싣고 의성에 직접 올라가려 한다.
지금 이제 나는 고기를 다 실었는데 요 진해에 있는 우리 동생들 두부하고 떡하고 같이 좀 기부하고 싶다고.
여기는 진해에 있는 오늘도 부탁해라는 두부 판매집이다.
이
더군다나 내가 의성콩이잖아요.
의성콩입니다. 의성콩이니까 의성에서 이제
직접 가지 못해 노포아재가 직접 받아서 대신 기부할 예정이다.
다들 피해가 조금이나마 좀 빨리 안정이 됐으면 좋겠고, 제가 직접 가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선생님
자 간대.
가세요. 예, 형님 가세요.
마지막 다울떡방이라는 곳에 떡을 받으러 왔다.
의성에 우리 이모 있어요.
그리고 저거는 위에는 쑥개떡이고 밑에는 오제 송편입니다.
이렇게 곰탕 400인분과 두부 그리고 떡이 실렸다.
차에 열 놔두면
출발 전 산불 재난지역에 군청에 전화를 한번 해본다.
담당자가 뭐를.
예, 전달하겠습니다.
네, 어저께 물품 기부 때문에 밤에 담당자분 안 계셔갖고 통화를 못 했는데요.
예, 예.
아, 저 부산에서 지금 물품, 식품 좀 기부 좀 하려고 올라가고 있는데, 그 군청으로 들어가면 되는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
아, 잠시만요.
네.
네, 지금 메모 좀 할게요. 지금 담당자분이 현장에 급해 가가지고,
네. 네. 그래서 저 노포축산은 곰탕 한 400인분 급냉해서 냉동해서 가는 거고요. 다울떡방은 떡인데 이거 지금 떡이 지금 몇 박스가 되는데 두부도 지금 박스에는 적혀져 있는데
담당자에게 그 메시지로 제가 보내드린 거 말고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가 계시기 때문에.
현장으로 가면 됩니까?
아, 그것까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메시지 남겨놓도록 할게요.
근데 어디로 가야 되죠?
뭔가 대화가 잘 풀리지 않는 듯하다.
그래, 그 뭐 찾아갈 <laughs> 때가 뭐 좀 정해지진 않았네요, 제가요.
아, 예, 예.
아, 지금 어디로 가야 되노?
목적지 없이 일단 무작정 의성 쪽으로 가본다. 가는 도중에 재난물품 기부 관련 문의를 계속 시도해보았다. 산불 피해 지역 여러 군데를 전화해 보았으나 의성, 안동은 물품 기부가 너무 많고 타 지역은 신선식품 보관이 안 돼 거절하였다.
아니, 그래서 제가 지금 상황은 우리 떡도 받고 옆에도 두부도 받고 제가 이제 곰탕도 좀 챙겨가지고 의성이나 이쪽으로 재난지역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뭐 산청에는 모자랍니까? 네. 아, 예, 예. 아, 아, 잘, 그 혹시 보관 창고가 있습니까? 냉동 창고나? 아, 있어요. 아, 뭐 곰탕은 좋은 창고 넣어도 되니까. 아, 그러면 주소 하나 좀 찍어 주실래요?
드디어 기부품의 주인이 나타났다.
대표님, 제가 왔습니다.
아, 제가 먹는 고기들 꼭 영상 보시면서 링크 딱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싸게 드십시오. 25년도는 제가 싸게 한번 팔아보려 합니다. 아시겠죠?
가야 할 곳은 경남 산청 그쪽으로 차를 돌린다.
그리 많이. <laughs>
지금 산청은 기부의 손길이 잘 닿지 않고 있다고 한다. 경남 대한적십자협의회를 통해 산청에 기부를 하기로 했다.
오늘 좀 일이 꼬이는 바람에 뭐 자꾸 그래 되지만 일단 적십자에 내려간다고 얘기를 했으니 제가 적십자에 가고, 그리고 위쪽에는 먹을 게 많대, 여러분들.
10일간의 산불이 언제 그랬냐는 둥 하늘은 맑기만 하다.
여기 지역에 오니까 탄내가 좀 납니다, 지금.
피해 지역에 들어서니 산불의 흔적이 코로 스며든다.
엔진 브레이크가.
1시간 30분을 달려 목적지에 도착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산청군 협의회 회장님이 마중
<laughs>
명함 쓸 일이 없는데
나오셨다.
아, 예.
명함을 갖고 기다렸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위쪽에는 식품이 후원이 많이 와갖고 뭐 빠꾸 시키고 그런다고 그 얘기.
공무원들은 자기들한테 막 쏟아지니까 그 업무 처리가 사실은 버거운 거예요.
예. 아, 그런 거 있지. 예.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 이재민들은 당장에 들어가면 집이 전소되신 분들은 입은 옷 말고는 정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지원이 필요한지 몰라요.
아,
근데 본인들한테 지금 우리가 구호물품 가는 거가 보통 정해져 있더라고. 이불이나 그런 거 하고 이제 저희들이 그 매뉴얼을 짜가지고 어느 게 어느 게 필요한지를 일단 저희 그 시천면하고 산청군에서 정해가지고 기부를 뭘 할까요?
뭐.
의뢰가 오시는 분들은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고 어제부터 그걸 하고 있어요.
음.
이때까지는 불이 진화가 안 되니까.
아, 그렇죠.
주불을 잡고 나서 진화가 완전히 완료되는 거는 그 10일 정도 걸린답니다.
집사람
저희가 10일 정도 불이 탔거든요.
예.
그러면 잔불 진화가 한 10일 정도 걸린다네요. 그래서 그 이제 잔불 진화가 어제부터 들어갔습니다.
아, 전북이요.
그러니까 아직은 한 일주일 정도가 더 계십니다. 저온창고가 조금 떨어져 있어서 차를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예. 아, 예, 제 따라가겠습니다.
저쪽 보이는 저 산이 최초 발화지, 여기 최초 불이 붙은 저 산덩이 바로 넘어서 저기가 구곡산입니다.
아, 그래. 아, 안 그래도 안쪽에 있다 하더라고.
저기 보이는 구곡산이 산청의 최초 발화 지점이라고 한다.
여기 있네. 119 차 있고, 여기 긴급 재난 차량들 많네. 아까 BI 형님이 얘기했잖아. 재난 차량들이 많네요.
아직도 잔불 정리가 안 돼 진화 차량들이 남아있다.
렌즈에 대파 붓고 뭐.
예, 예, 예.
저희 양이 꽤 많거든. 이게, 저온 창고 몇 도죠?
지금 아마 영하 1도 해놨습니다. 영하 1도.
영하 1도, 그럼 괜찮지.
예,
드디어 산불 기부품이 전달되는 순간이다.
곰탕이에요.
곰탕.
예.
예, 곰탕은 옆으로 되고.
이렇게 산청에 기부물품이 쌓였다.
이제 식당을 마련을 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이다.
네, 예, 저 지금은 철수 재민들이 지금 한 28명.
한창 드시겠는데?
이제 요 산에 올라가서 그 진화 마지막 손으로 진화하시면 한 100명 돼요.
진화하시고, 예.
이 사람들도 한 끼 정도는 이제 주면, 저는 감나무 농사 짓고 뭐 간장 된장도 하고, 예, 집사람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아, 이 동네 회장님이 아까 그 여자분.
적십자 회장님. 하여튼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도 다 탔네. 여기도 불이 다 탔고,
화마가 휩쓸고 간 자리.
이거 봐. 여기 지금 보면은, 요 뒤에서 불이 넘어와.
이 산에서 넘어온 불이 모든 것을 앗아갔다.
이 산에서 불이 넘어와가지고. 와, 여러분들. 이 집이 폭삭 내려앉았다.
HB미 내려앉은 거예요.
H붐이 내려앉았네.
예, 예,
끝네. 웬간하면은 H붐은 그대로 서가 있을 낀데 H붐이 녹아본다.
예. 이게 뭐 천도가 넘다더라고요. 이게 불 탈 때.
아,
요 동네가 있고 저 위에 하신이라는 동네. 예.
이 산이 이게 지금 다 탄 거죠. 이게 H붐인데.
지리산이 살아요.
여기 보세요. 아니, 감도 있어요.
밤이 있네.
네, 안 하나가
밤일 같지가 않습니다.
저 위에는 더 많이 탄 데가 아까 이장이 파는 데도 많은 자기가 타고 나면 이거는 거기 제일 잘 되죠.
스피커폰. 여보세요?
네, 저기 사장님.
예, 회장님.
예, 제가 지금 좋은 창고에 떡을 드러내야 될 것 같아서 왔는데 혹시 예, 저한테 주
아, 떡! 아.
그게.
야, 떡 앞으로 꺼내놔라, 씨. 두부하고 곰탕만 내려드리고, 이씨, 이거. 와, 떡을 안 내려놓고 왔네. 아, 유턴. <laughs> 42km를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방심했다. 기부해야 할 떡을 들고 와버렸다.
전화 아까 안 왔으면은 깜빡하고 부산까지 갈 뻔했어요.
예. 아, 아이고.
떡은 바로 나눠드리고 빨리 소진을 해야 될 겁니다.
네, 바로 나눠보러. 예, 예. 오셔서 빼놔고.
빨리 상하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가
네. 알겠습니다. 또 들어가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해는 진다. 그리고 내일의 해는 또 뜬다.
O come, all ye faithful, joyful and triumphant.
이제 저녁 되니까 하품이 약간 나네요.
O come ye to Bethlehem. Come and behold him, born the King of angels. O come, let us adore him. O come, let us adore him.